이찬원은 2024년 8월 첫 장편 앨범을 발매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앨범 발매 후 이어진 전국 콘서트 투어는 대성공을 거두었고 그의 인기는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그의 앨범과 공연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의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 장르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를 조화롭게 결합하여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아우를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월간 차트 브랜드 평판에서 상위권에 올라 트로 킹이라는 칭호를 얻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이번 투어와 앨범 판매 수익은 총 376억 원에 달하며 이는 그의 팬들과 대중에게 큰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콘서트와 앨범 판매가 주요 수익원으로 자리 잡으며 이찬원은 그의 음악적 가치뿐만 아니라 상업적 가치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특히 지난 5월부터 시작된 전국 투어 콘서트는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등 주요 도시에서 개최되었으며 티켓은 대부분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평균 티켓 가격이 약 13만 5천 원에 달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관심은 식지 않았으며 공연마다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찬원의 첫 장편 앨범은 발매 직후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에 진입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앨범은 트로트 장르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음악적 감각을 조화롭게 담아내어 젊은 팬층까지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노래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깊은 감정 표현이 돋보이며 청중들에게 진심이 전해지는 듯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대표곡들은 트로트의 고유한 매력을 잘 살리면서도 현대적 편곡으로 신선한 느낌을 주어 다양한 연령층이 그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또한 그가 가진 독특한 스타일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여 발라드, 락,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장르에도 어울리며 그가 노래할 때마다 그만의 감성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은 많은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은 그가 여러 세대의 팬들에게 모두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콘서트 투어의 성공. 이찬원의 콘서트 투어는 그의 인기를 더욱 확고히 해주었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등 주요 도시에서 열린 콘서트는 그야말로 팬들로 가득 차 티켓은 매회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공연 중간중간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그들에게 진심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이 공연이 여러분에게도 특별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라며 관객들에게 진솔한 마음을 표현했고, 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과 함께 감정을 나누며 그의 음악에 더 깊이 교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공연 중에 다양한 이벤트와 퍼포먼스를 준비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 그들과 감정을 공유하기 위해 여러 방식으로 노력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쌓는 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전하는 메시지와 이야기 속에서 그와 함께 감동을 느끼며 그의 진정성에 감탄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 이찬원의 앨범과 투어 활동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주요 장르로 여겨졌지만 이찬원의 음악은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며 트로트를 새로운 음악적 장르로 변모시켰습니다. 그의 음악은 고유한 트로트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20대와 30대 팬들까지 그의 음악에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대표곡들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 편곡을 결합해 다양한 연령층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노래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앨범과 투어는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더욱 높였고 새로운 세대가 트로트를 사랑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그가 트로트를 단순히 전통적인 음악으로만 남기지 않고 세대를 초월한 음악적 힘을 발휘하도록 만든 중요한 작품이었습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이러한 음악적 여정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트로트의 아름다움을 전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글로벌 활동의 시작. 이찬원은 국내에서의 인기에 이어 해외로의 활동을 본격적으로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 1월과 2월에 걸쳐 예정된 북미 투어는 그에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으며 특히 북미 한류 팬들에게 트로트를 알릴 수 있는 기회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투어는 뉴욕, 댈러스, 애틀랜타, 로스앤젤레스 등 4개 주요 도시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그의 해외 팬들과의 만남이 어떤 형태로 펼쳐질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투어에서 자신의 히트곡뿐만 아니라 팬들을 위한 특별 무대를 준비하고 있으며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닌 팬들과 소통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꾸며질 것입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떼창을 준비해 관객들이 그와 하나 되어 노래하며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공연 중에는 이찬원의 음악 인생과 추억을 되짚는 토크 시간도 마련될 예정으로 팬들은 그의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더 가까워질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이찬원의 북미 투어는 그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다양한 장르의 음악적 영향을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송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현지에서 사랑받는 곡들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 부를 예정으로 이는 북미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기 위한 노력. 이찬원은 트로트를 단순히 음악적 장르로 넘어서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문화 콘텐츠로 확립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가 가진 서정적 멜로디와 감성을 통해 북미 팬들에게 한국적인 정서를 전달하며 문화적 공감대를 형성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을 통해 한국 문화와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적으로 알리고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전달하는 것이 그의 주요 목표입니다. 이찬원의 공연은 그 자체로 한국의 문화유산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가 이끄는 무대는 단순히 음악 공연을 넘어 한국의 감성과 정서를 글로벌 팬들에게 소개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노력은 그가 음악적으로 뿐만 아니라 문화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의 글로벌 활동은 한국 음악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그는 팬들에게 항상 진심으로 다가가려 노력하며 그들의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길 바란다고 말하며 이번 북미 투어에서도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부르는 떼창, 그들의 응원을 받으며 무대에서의 감동을 나누는 것은 이찬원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과의 교감을 통해 그가 전하는 진심을 느끼며 그와 함께 음악을 통해 나누는 감정은 언제나 특별한 순간이 됩니다. 이찬원의 팬들에게 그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라 그와 함께 감동을 나누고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태도와 음악적 열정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앞으로도 이찬원의 음악을 사랑하고 응원할 것을 다짐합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국내외를 아우르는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그의 음악적 성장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으며 이찬원이 보여줄 더 많은 감동적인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